최근 다양한 선수를 리뷰했는데 이탈리아 타겟터를 궁금해하더라고. 그래서 타겟터를 확인해보니 감성 선수가 눈에 띄더라. 그래서 오늘 비에리를 데려왔어. 아이콘 비에리 은카는 헤딩을 잘 따줄까? 우선 스탯을 확인해보자. 속도는 느리지만 좋은 슈팅력을 보여주고 빨간색이 아닌 커브와 드리블 볼컨 스탯, 낮은 민첩성과 높은 밸런스를 보여준다. 그리고 헤더랑 몸싸움도 지리더라. 자, 그러면 인게임 확인해볼까? 이번 영상은 플레이가 다양해요. 비에리는 생각보다 감차가 잘 들어가요. 하프라리로 무작정 달려주고 크로스를 올리면 점프력 상당히 좋아요. 드리블 및 움직임은 묵직합니다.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이번엔 페리시치 크로스를 볼까요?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크로스를 머리랑 발로 다양하게 받더라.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비슷한 상황인데
The road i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이번엔 머리로 받아주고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니어로 들어가는 거 확인 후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예감 때문인지 감차 진짜 기가 막혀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침투도 하긴 하는데 속도가 상당히 느려요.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약발 걱정은 하지마요.
Motion, loving this devotion.
경합 헤더는 위치 잘 잡으면 따주더라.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슈팅 능력은 의심하지 않는다.
You got nothing.
헤더도 적당히 잘 따줘서 고마웠지만 체감이나 드리블 호불호 심할 것 같다.
Give me that, give me that.
약간 드록바 느낌 나던데 나만 그런가?
On the road is my
10%가 되실 파티원 급구합니다.
I want to run the red lights.